배성재의 텐 이 부가 시작됐고요. 매주 일요일엔 김소혜 라디오 디제이 만들기 프로젝트 소혜야, 라디오가 하고 싶어? 저 김소혜 그리고 배성재 베라보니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번 코너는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재미있는 캐릭터에 대해 분석하는 시간입니다. 다양한 캐릭터는 제가 연기해드려요. 바로 <laughs> 뭐야?
뭐 장터 나왔어요? 사극 찍더니 뭐 주모로 일하다 왔습니까? 주모 따님? 이런 역이에요? <laughs> 뭘 갑자기 <laughs> 장터국수 얘기를 하고 있어. 제가 연기해드려요. 예? 아니 뭐, 아니 뭐 오일장 역할하고 왔습니까? 무슨 역이에요? 청소한 거 아니었어요? 자, 채팅창에 여기 한사마리요 소혜주모 다 오고 있어요. 국시 먹으러 오세요. 어? 아니 이게 뭐야?
하지 마세요.
사극에서 뭐 했어요?
아니, 학생입니다.
그냥 춘향이스러운 학생, 학생?
네.
사극의 학생이 어딨어?
아니, 그 나이, 그 나이 때.
아, 일제시대. 일제시대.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 여기 바람결, 아니, 물결.
네. 채팅창에 주모 샷다 내려! <laughs> 별게 나오고 있어요. 아, 그리고 뭘 하지 마? 자기가 해놓고는. 네.
아, 진짜.
알겠습니다. 주모표 우렁된장국. 본인이 만든 거 아니에요? 아까 얘기한 거? 어, 제국 설렁탕집 딸이냐고.
아, 그만하세요.
어, 지금 저한테 한 겁니까? 아, 어이가 없네요. 네. 어, 여기 냉정한 분 있네. 항상 시작은 소혜다. 예. 저는 잡아냈을 뿐이에요. 예. 자.
아, 배 아파.
자, 주모 여기 우된 하나. <laughs> 예.
아, 진짜.
우렁 우거지 된장국.
하지 마세요.
아, 이것도 줄이나요? 우된 하나.
아니, 하지 마.
<laughs> 자자자자. 아, 넘어가죠. 이러다 삼십 분 뒤에 욕할 것 같다고.
음.
자자자. 아, 주변에 특이한 캐릭터를 가진 사람이 있다면 일요일 게시판에 와서 제보해주세요. 아, 우리 코너 얘기했나요?
네, 아니요.
안 했죠?
네.
자, 다시.
네.
다양한부터 다시 합시다.
<laughs> 아이고, 제가 연기를 다시 해드릴게요.
다양한 시, 다양한부터, 예, 다양한 시작.
다양한 캐릭터는 제가 연기해드려요. 바로 한입사연, 한입 연기.
음. 자, 일요일 게시판에 제보해 주시고요. 어, 첫 사연은 김주경 님이, 어, 보내셨는데, 자, 채팅창에 우덴의 공깃밥 토핑 추가요. 라고 질문 있고, 주모!
아, 하지 마세요. 하지, 아, 하지 마세요.
핫도그 하나 추가요! 주모 닭발려! 오고 있습니다. 한입국밥이라고. 예. 자, 오늘 주모 연기 제발 좀 부탁한다고 질문인데, 어, 없네요. 아쉽습니다. 어? 괜찮은 거 있다. 자, 자, 이거 사극 분위기로 가볼까요? 이거 김주경 님이 보내신 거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진짜.